적이 날 근처에 내렸다.
챌린저가 등장했습니다.
마지막 실수를 했군.
여러분, 박수 주세요.
와, 누군가 우리 안전지대로 들어왔어.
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사격 개시. 적을 처치했다.
얘 방금 움직임 이상했는데?
장전 중. 적을 처치했다.
퍼스트 블러드를 따냈다. 자비란 없지.
여기 적이다!
<laughs> 저기 보시죠. 나무 화석처럼 무서워서 꼼짝 못하는군요.
적 쉴드가 깨졌어. 장전 중.
표적이 내 바로 앞에 있다.
그렇겐 안 되지. 묶어주마. 이미 다음 링 안이다. 이제 기다리지. 적 에너지 탄약이 떨어졌다.
하나 발견했다. 분신해 보내지. 맞아. 장전 중.
샷건 탄약이 떨어졌다.
챌린저를 맞이할 준비가 됐다고 생각하는군요.
테르밋 전속.
자, 과연 이 열기를 감당할 수 있는 자는 누구일까요?
쉴드 충전 중. 적 발견. 작아 보이는데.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발사! 못된 놈 실드를 부숴놨어.
에너지 탄약이 떨어졌다.
진짜 다른 팀이 있어. 점프 패드 던질게.
老八堂，
실드 충전 중이야.
백업이 너무 늦어.
킬 리더가 바뀌었군. <laughs> 제법인데.
다음 위치를 표시했다.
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 기다려봐. 여기 누가 있었군.
兄弟你们有人，
여기서 만나자.
我说走，
啊，知道知道。
一颗子弹都没 了。
빨리 빨리 빨리!
에너지 탄약이 떨어졌다.
여기 광학 조준경이야. 스나이퍼용이다.
조심해, 한 놈 있다.
그래.
저쪽에 나쁜 놈들이다. 사격 개시. 사격 중이다. 장전 중.
링이 축소됩니다.
점프 패드 던질게. 빨리.
적 쉴드 깨졌어.
공격받고 있다. Enemy 수류탄 투척. 실드 충전 중이야.
장전 중.
실드 충전 중.
공격받고 있다. 장전 중. 여러분, 우리가 한 팀을 다 해쳐요.
킬 리더라. 내 기대를 뛰어넘었다.
아이, 저 케어 패키지 좀 살펴봐야겠는데. 저 빨리 간다.
조준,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야. 레벨 4야. 쉴드 충전 중.
팀들이 반쯤 나가 떨어졌잖아.
조준경 여기 있어. 여기 백팩이야. 레벨 3이야.
에너지 탄약 필요한 사람.
심했다.
미끼에 깜짝 놀랄 것이야.
에너지 탄약 필요한 사람.
유용한 도구로군.
에너지 탄약 필요한 사람.
여기서 내가 나서야겠는데.
내가 쓰면 되겠군.
하나 발견.
이쪽으로 가보자. 하하, 사출 버튼. 여기 고급 기지야.
저기 쏜다. 이런 맞았잖아. 미끼 보낸다. 아 잠깐. 내가 본체라는 건 어디서 확신하지? 이거 완전 꿈속의 꿈 같은 걸.
지금 나한테 좋은 사람들이야. 장전 중.
고속하게 공격받고 있다.
쉴드가 깨졌어. 장전 중. 정신없지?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탈출용 미끼를 배치했어.
실드 충전할게.
실드 고갈 충전하겠다.
공격받고 있어.
저기 쏜다. 이런 맞았잖아.
장전 중.
저 쉴드를 부쉈다.
적 쉴드가 깨졌어.
빨리 빨리.
적은 구속되리라.
장전.
흐름이 간다.
적 처치.
연주.
정신없지? 실드 충전 중.
먼 곳에 적이 있다.
실드
공격받고 있다.
묶어주지.
잠깐만 치료 좀. 실드 충전할게.
공격받는 중이다. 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장전 중.
빨리.
내 착지는 꼭 가.
적을 제거해라. 쉽게 풀 수 없을 거다.
점프 패드 던질게.
자, 떡밥 콱 물어라. 아니, 저 미끼 콱 물어라.
적 쉴드가 깨졌어. 분대 선수가 몰락했다.
여기 관악 조준경이야. 견견 여기 강화 파츠야. 터보 차저다.
저길 지나가는 거 우리가 처음이 아니야.
치료 중이다.
저 빨리 간다.
Phase tear가 준비됐다.
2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하나 찾았어. 벌써 다음 링 아니네. 승리의 냄새가 나는걸? 마치 저쪽에 쓸만한 게 있을지도 몰라. 확인해 볼게. 목표 발견.
전달하는 중입니다.
저기 복지기가 내려.
여기서 만난다.
저기 쏜다. 이런 맞았잖아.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탈출용 미끼를 배치한다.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얘 좀 봐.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아크스타다.
Another, another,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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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other.
하하, 사출 버튼 누른다.
이봐, 다른 분대가 와.
여기 표적파이야. 공격.
야우, 당했어.
这家一个。
실드가 맞았어.
Another!
이봐, 적 실드를 부쉈어.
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통수 한번 쳐볼까?
싫어.
What are you doing?
强势，厉害，
실드 충전 중.
操啊！
他妈的残废的，哎，然后他这里又来一。
瞎搞，这跳半贴的身上脱啊！
장전 중.
这个满血别打这个，
물어라. 미라지가 대활약을 하러 왔지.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놀아보자.
사격 중이다. 저기서 나에게 맞았잖아. 무빙 쓸 시간이야. 배너를 손에 넣었다. 누군가 분배를 되찾은 모양이야.
그래, 부탁해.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넋이 나갔군.
저쪽에 누가 있어.
얘 좀 봐. 넋이 나갔군.
Back, back, back.
얘 좀 봐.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실드를 충전하는 중. 저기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저 빨리. 예.
경량 탄약이 필요해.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이미 링 아니야. 달린 점프 패드야.
造一个复活的。
알립니다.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어이, 여기서 제작 좀 할게.
저길 봐. 케어 패키지가 오고 있어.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문제가 생겼어. 아주 가까워. 오호, 짜릿한데. 테르밋 수류탄 도착. 실드 충전할게.
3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이미 링 아니야.
알립니다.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好。
발사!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놀아보자!
여기 Evo shield다. 레벨 3이야.
아, 이런 jump pad.
여기 중량 탄약이야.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3이야.
치료 중이야. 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날 파괴하려고 해도 난 다시 돌아온다.
실드 충전 중이야.
Wait.
놀아보자! 여기 히트 쉴드야.
저놈들 미끼에 속겠지. 아, 공격받고 있다. 실드를 충전하는 중.
Ready?
이거나 먹어라.
Push, push.
미끼 보낸다. 실드를 충전하는 중.
공격받고 있어.
이미 다음 링 안에.
找一个，
적들이다.
我脸上有个胖子，胖子
공습이다.
저격수 작전 개시. 나갔군. 얘 좀 봐.
里面里面，
이런 맞았잖아.
那什么
좋은 자세였다. 네 훈련이 빛을 발했군.
牛逼牛逼。
장전 중. 자, 떡밥 콱 물어라. 아니, 미끼 물어라. 둘 다 별로네.
실드 충전할게.
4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실드 충전 중이야.
여기 실드 배터리야.
치료 좀 하고 있을게.
제작 중이다. 기다려줘. 저쪽으로 돌입하지.
대기해라. 제작할 것이 있다. 경량 탄약을 찾아내라.
링이 가까이에 있어. 1분 남았어.
나 잠깐만 제작 좀 할게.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에너지 탄약 필요한 사람.
여기 쉴드 배터리야.
샷건 탄약이 필요해.
사출 버튼 누른다.
어이, 저쪽에 누가 있어. 이거 봐라.
알아들었어. 여기 데스박스다.
10초 남았다. 목적을
공격 들어가. 못해. 장전 중.
有个比较。
새 수류탄 공격.
경고.
phase tear를 이용한다. 움직이지 않으면 링에 따라잡힌다.
적 쉴드 깨졌어. 상전.
야, 아프잖아. 아, 술탄이다. 실드 충전 중이야.
본실 보낸다. 어떻게 확인하지? 적을 처치했다. 실드 충전 중. 넋이 나갔고 얘 좀 봐. 이쪽은 어때?
이쪽으로 이동한다.
물어라, 물어. 더 이상 짜낼 아이디어도 없는데.
준비하시고 뛰세요.
여긴 내가 눈 똑바로 뜨고 지킬게.
치료 좀 하고 있을게.
치료 중이다.
5라운드 시작.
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 미끼 보낸다.
적이 멀리 있다.
뭐야, 지나갔어?
놓치지 말고 확인해라.
하하, 사출 시트 가동한다.
다음 위치를 표시했다.
링이 가까이에 있어. 1분 남았고.
묶어주.
적이 쏜다. 이런 맞았다. 적 쉴드가 깨졌어.
오, 3연속 1등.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아우, 무시성 푸시 때문에 1등 못할 뻔했네. 아.